저를 향해서 지금까지 뒤집어 쓰고 있는 억지와 궤변도 엄청난데 감당이 안 되는데 하루에 수천 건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장관님이나 남편분께서 전화 안 하셨다는 말씀 책임지실 수 있는 거죠?
어떤 책임을 질까요? 만약에 의원님 쪽의 억지와 궤변에 대해서 나중에 책임을 지시겠습니까?
아니 지금
우선 이 사태의 발단은 최초의 제보자라고 알려진 당직 병사 A라고 칭하겠습니다. 당직 병사 A가 저의 아들과 같은 중대 소속이 아니고 다른 중대 소속으로 이른바 카드라, 군인들은 같은 중대 소속이 아니면 이웃집 아저씨라고 속칭한다고 합니다. 그 이웃집 아저씨의 오인과 추측을 기반으로 해서 여전히 야당 쪽에서는 공익제보자라고 하시는데, 공익제보의 요건을 갖추려면 공익에 부합해야 되는 제보이고요. 또 그것이 공익제보를 받아들이는
장관님 저희가 제기한 지금 의혹을 부인하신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기관이나 국회의원님들도 일단은 검증을 거치는 정도는 하셔야지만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닐까 생각하고요. 의혹에 의혹을 자꾸 붙여서 여기까지 눈덩이처럼 커져서 왔는데 억지와 궤변은 아마도 그것을 제기한 쪽에서 책임을 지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국민이 판단할 겁니다. 누가 억지와 궤변을 부리는지는.
그것을 위해서 검찰이 조만간 수사를 할 테니까요. 하고 있는 중이고 결론이 나올 테니까 기다려 보시기 전에 저를 향해서 지금까지 뒤집어 쓰고 있는 억지와 궤변도 엄청난데 감당이 안 되는데 하루에 수천 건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조금 더 참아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저도 많이 인내하고 있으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앞서 장관님께서 민원실에 전화한 사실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앞서가 아니고요. 앞서 한 번이 아니고 지금까지 저는 관여한 바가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질의하실 때마다 누차 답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직속 상관 면담 기록에는 부모님이 국방부에 민원을 넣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누구 말이 맞는 겁니까?
의원님께서 면담 일지를 소상하게 소상하게 읽어보셨다면 저의 아들이 군 상사와 면담을 한 것을 기록한 것이고, 전화 면담을 군 상사가 나에게 처음에 상담할 때 30일간 병가가 가능하다고 일러줬으니 나에게 얘기를 하지 왜 국방부 민원을 넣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아들은 엄마에게 아픕니다. 아파서 군에 복귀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병원 가야 되겠습니다. 했기 때문에 아들의 짐작으로 부모님이 민원을 넣으셨나 보다 라는 것으로 전화를 했다라는 기록이 그 면담 일지인 것이죠. 그래서 의원님이 억지 주장을 하시는 것처럼 제가 전화를 했다라는 것을 확인했다라는 기재가 아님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장관님이나 남편분께서 전화 안 하셨다는 말씀 책임지실 수 있는 거죠?
어떤 책임을 질까요? 만약에 의원님 쪽의 억지와 궤변에 대해서 나중에 책임을 지시겠습니까?
아니, 지금 민원 전화 안 하셨다는 말씀에 책임질 수 있는가 여쭌 겁니다.
책임이라는 용어는 그런 때 쓰는 거 아니죠. 지금까지 몇 달 동안 부풀려온 억지와 궤변에 대해서 어떤 책임을 지시겠습니까? 저는 무한 인내로 참고 있는데요.